안녕하세요. 오늘은 긴빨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빨대 3개, 가위 1개, 테이프 1개가 필요합니다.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고 시작할게요. 이 빨대 이으는 부분은 이 부분이 있잖아요. 다 잘라져 있어야 돼요. 그리고 3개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저는 이 밑에 부분을 2개 사용할 겁니다. 얘를 붙여볼게요. 붙이는 건 너무 힘들어요. 짜잔! 이렇게 이어주면 긴빨대 완성! 그리고 그 위에 꼭지 부분도 2개 썼어요. 이렇게 잘 안 이은 부분이 있다면 그래서 잘 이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